저 안 가요, 진짜. 안 간다니까? 저 안 갑니다. 예, 안 가요, 안 가요, 안 가요. 아, 아저씨 항공대 가주세요. 아, 나 진짜 바빠 죽겠는데 뭔 수련회야. 아, 아저씨 항공대 빨리 가주세요.
아, 주말이 겁나게 시끄럽네, 씨. 야, 너 내가 그냥 순장으로 보여? 어? 너 납치된 거야, 납치. 무주로 출발해.
누구나 한 번쯤 당할 수 있는 납치. 납치당하기 전에 여름 수련회 갑시다. 좋은 말로 할게요.
빨리 와, 이 새끼야. 너 내가 그냥 일반 순장으로 보여?
아, 아저씨 항공대 가라고, 항공대!
너 납치된 거야, 납치. 너 납치된 거라고. 어?
둘 다 쥐고 있어야지.